안녕하세요, 빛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마트 후기를 한번 남겨볼 건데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일단 이마트 후기에서 먼저 다 산 것들을 소개를 할 건데요. 일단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마이구미 꼼질리에 있는 마이구미 그거 있죠? 그거를 본떠서 이거는 핸드크림입니다. 냄새 참 좋고요. 잔인하게도 <laughs> 목을 돌려야 돼요. 잔인하게. Oh my god. 됐다. 네. 이게 추석날 때문에 싸게 팔더라고요. 첫 번째 상품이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스톤을 뽑았는데요. 총 6개를 했고요. 이거는 첫 번째 판에서 나왔어요. 도아키스톤 눈알. 여기에 오토아라고 써있죠. 레어가 이제 이렇게 뽑혔고요. 이제 두 번째로 뽑힌 거는 이 어스메디. 오기가 이제 일본판으로 다 바뀌었더라고요. 네, 세 번째는 이건 친구랑 교환한 거입니다. 아니, 이거는 친구가 아닌 <laughs> 어떤 이건 교환한 거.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뽑힌 거는 이거 뽑혔고요. 그 다음에는 이게 뽑혔고, 별로 안 좋은 듯한데 마지막에는 진짜 제가 감탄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걸 한번 뜯어볼 거예요. 뭐냐면 레인보우 갤럭시 코디 세트를 한번 뜯어볼 건데요. 원래는 페미니 푸티 코디 세트, 러블리 푸티 코디 세트 2를 살라 했는데 엄마가 큰 거 하나 고르라고 하셔서 하나, 그 셋 중에 하나만 고르라고 저번 주에 제가 두 개를 샀거든요. 근데 엄마는 이번 한 개를 고르라고 하셔서 이걸 했습니다. 일단은 레인보우 갤럭시, 일단 아가리 패턴 이런 부츠, 블루 체크 미니스커트, 갤럭시 하트 머리핀, 클로버 니트, 파스텔 스노크, 갤럭시 스타 드레스, 갤럭시 스타 슈즈, 갤럭시 하트 머리핀, 서프라이즈 스톤, 이거 프리즘 스커트 니트고요. 그냥 레인보우 메이크업입니다. 얘가 코스모고요. 얘 나루죠. 여기는 나루랑 있네 이렇게 코스모가 모델입니다. 코스모가 프리파라가 스톤에서 나왔네. 이렇게 뒤에 보시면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아마도 이건 올스타고요. 이것도 올스타. 이거랑 이거 올스타예요. 일단 뜯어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프리즘 스톤 8개가 들어있고 참외 스톤 슈퍼 레어 1개가 들어있고요. 3세 이상이고요. 장난감은 거의 3세 이상이더라고요. 뽀송이 모델 이런 것도 3세 이상이고, 가위를 제가 안 가져와서 뜯기가 어려워요, 이게. 이게 뜯는 게 조금 어긋나서. 뭐냐. 일단은 가위 가져올게요. 저 일상생활 가위 없어서 주방 가위 가져왔어요. 어떻게 잘라요? 여기 부분만 자를게요. 왜냐 이 통은 제가 나중에 이걸로 트렁크를 만들 수 있어서 이걸 재활용하면 트렁크를 만들 수 있을 때 해요. 뜯었다. 이거는 뭐라 뭐라 적혀있긴 있는데 저 조금 엄격한 성격은 아니라서 저는 끈기가 있는 <laughs> 성격도 아니고 저는 그냥 원래는 스톤 말고 원래는 아이엠스타 폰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찍어놨는데 포기했어요. 이게 엄청 비싼 게 아니라 뭐 별로 쓸모가 없을 듯하고 그리고 뭐라 해야 되지? 그리고 살 필요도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원래 엑소 사진을 살라 했었어요. 근데 엄마가 적당히 사라고 잘 못 샀어요. 네, 개봉을 했습니다. <laughs> 두 개 못 잘랐죠. 자, 이렇게 돼 있고요. 나중에 캐릭터 스토리 만들까 싶은. 이제 조금 카메라 높일게요. 됐다. 자, 이거를 천천히 빼주시면 돼요. 이게 있고요. 이제 아이라 트렁크에 있는 그 투명 커버 같은 느낌 뭐지? 하나씩 꺼내볼게요. 꺼내봤어요. 클로버 퍼플 니트라는 스톤입니다. 이거는 이제 나로 표시가 있긴 있는데 이거는 아직 자세히는 모르고요. 또 이거는 파스텔 스커트입니다. 저는 요즘 교환 받는 것도 한국판을 잘 안 받아요, 이제. 이거는 오이스타 스톤, 아가이 패턴 샥스 퍼프츠입니다. 이것도 러블리 종류고요. 이거 3개 세트인 듯해요.
빨리빨리 찍을게요. 늦어져서 죄송해요. 이거는 프리즘 스톤 니트입니다. 서프라이즈 스톤이에요. 이것도 올스타 블루 체크 미니 스커트입니다. 올스타에서 아이라가 입었던 거죠. 이거는 코스모스 씨가 갤럭시 하트 머리핀입니다. 이제는 갤럭시 스타 드레스입니다. 코스모스가 그리고 레어인 갤럭시 스타 슈즈입니다. 얘는 전설인 레인보우 메이크. 근데 여기서는 여기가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데 뒷면에서는 안 그러네요. 그래서 스톤 후기고요. 일단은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200을 열라합니다. 네, 그래서 200을 열라하는데 이제는 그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이제 저희 다음 유튜브를 기대해 주시길 바래요. 바이바이.